잠시 대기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개표 관리를 직접 담당하고 계시는 여러분의 권리 여야에 달렸다는 것을 깊이 명심하시고 공정선거를 입찰하겠다는 각오로 개표에 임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2007년 대략 일괄적으로 확인하는 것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투표소로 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여기는 옛날 빛보다도 탁자를 너무 크게 놓으니까 이게 힘들잖아. 그죠? 너무 멀다.
이번 선거는 제 부재자 전담반에서는 재투표함과 투표 후에 그 후보자별 투표지와 비례대표의 정당별 공표를 하고 매 투표함이 그 표지를 꼭 착용하셔야 되고 그 표지를 옷에 꼭 바르셔야지 출입을 할 대기 협조해 주십시오.
옛날에는 이 투표용지에 사진이 실렸답니다. 우리가 투표 안 할 시기에 그랬는데 이제 10월 말이
아, 나 이제 처음 봐요.
마감이 됐기 때문에 일반 부재자 투표 한번 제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그 참관인께서는 투표함 이상 유무를 확인하게 되는데 위원님 같이 집회하셔서 투표함의 이상 유무를 확인해.
그러면은 이렇게 빼놓으면 되죠. 네, 무효로. 무효로. 무효. 알아도 그림에 따라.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중에 나가지고. 아이고, 안 몰라. 아이고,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위원님, 죄송합니다. 저기.
예. 일로 와주세요.
가서 갖고 와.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박수 좀 쳐주세요.
세 곳에서 각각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자, 지역별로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이곳 전체 246곳의 지역구 가운데 절반에 가까운 213곳을 선정한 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먼저. 자, 이번에는 강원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강원.
아, 참고로 권성동 후보께서 도당 위원장이십니다.
이따가 인터뷰 같이 해. 이게 나아. 자, 부모님, 사모님, 손 한번 들어주십시오. <laughs> 예, 뒤에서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먼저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부족한 저에게 압도적인 표차로 사랑과 지지를 해주신 시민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시민 여러분께서 보여주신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서 충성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낮은 자세로 시민 여러분들을 섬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지난 보궐선거 때는 시간이 없으셔서 못다한 일도 있으실 텐데요. 이제는 온전히 4년 동안 국회의원직을 수행하셔야 되는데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지난 2년 동안도 2년을 4년처럼 보냈습니다. 그 결과 많은 예산과 사업을 갖고 올 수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좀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이제 4년이라는 기간이 온전히 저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좀 더 차분하게 계획을 세우고 실천 방안을 찾아서 우리 강릉의 성장과 발전에 보탬이 되도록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예, 마지막 질문입니다. 좀 전에 이제 후보님이라고 할까요? 의원님이라고 할까요?
후보님이에요.
<laughs> 좀 전에 말씀하셨다시피 선거가 축제가 돼야 된다 말씀하셨는데 사실 강릉 선거구가 좀 잡음이 많았습니다.
예. 예, 예.
거기에 따라서 분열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많은데요.
예.
통합에 대한 어떤 보관이 있으시다면.
결국은 제가 우리 송영철 후보를 위로하고 또 송영철 후보를 지지했던 시민들 모두까지 제가 포용을 할 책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시민들께서는 성숙한 그런 시민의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선거는 선거일 뿐이다 라는 기조하에서 앞으로 강릉 발전을 위해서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 뜻을 모아주시고 역량을 결집시켜 주실 것이다 이렇게 믿고 제가 앞장서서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